시작.
제라빵빵 빵빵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저 가위 들고 있어요.
<laughs>
<laughs> 가위 들고 지금 꽃대 자르고 마른 잎 누렁 잎 따고 있는데 아들이 또 갑자기 촬영을 한다네요.
아니 엄마, 우리가 이거 유튜브로 우리 다른 데 거 막 보여주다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도 못 올리고 우리 집 꽃도 제대로 못 보여줬어.
여기 애들은 음, 그러니까
카페.
맞아.
어, 좀 소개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엄청 늦었지.
그랬어. 어, 늦었지 조금.
<laughs>
<laughs> 좀 늦은 감은 있는데 저희 카페 입구에 막 들어오면은 이렇게 삽목이들이 있어요.
음.
삼, 삽목이들이 있고 지금 뿌리 나서 얘네들 간식을 해줘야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
이게 이, 뭐야, 오렌지 피즈구만.
오늘은 오렌지 피즈 이렇게 뿌리 잘 났네요.
엄청 사람들이 이거 엄청 좋아해.
어, 향이 나니까 진짜 좋아하시더라고.
향이 나니까 좋아해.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엄청 삽목이 많이 해버렸어요.
어떤 에, 삽목이 많이 해놨어요.
그냥 삽목이 때, 삽목이 때 됐어.
예, 많이들 드릴게요.
삽목이 때. 응, 응. 뭐, 뭐, 보,
그러고 이제 이렇게 오다 보면은 제가 애들 오면 선물 주려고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예쁜 애들, 강아지, 돼지, 우산 쓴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사서 <laughs> 장식해 놨어요.
음. 이것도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
<laughs> 네, 신기해 하셔요.
음.
어, 네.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음, 주방, 주방이 있고 여기는 음, 음.
꽃으로 보여줘, 엄마. 이거 흰무늬 크리스폼. 아니 사람들이 이 흰무늬 크리스폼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흰무늬 크리스폼도 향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세 점 드렸습니다. 근데요, 이 R Y U G I S냐?
네. U R U G 백조공주.
백조공주가, 어, 백조공주가 꽃이 진짜 예쁘게 폈거든요. 그랬는데 아, 어쩌니 제가 못 돌봤더니 이렇게 가버려서 삽목하려고 이렇게 빼놨답니다.
가브로스. 삽목이 살아야 될 건데.
여기는, 여기 아이들은 좀 아야한, 아야한 아이들.
<laughs> 여기가 지금 엄마 우리 카페 병원이지. 응급실.
<laughs>
여기가 응급실이에요, 응급실. <laughs> 중간에 카메라가 흔들흔들 거려가지고.
얘는 에거서스 보레요. 에거서스 보레.
음.
구호분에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에거서스 보레.
어, 에거서스 보레. 예쁘죠?
얘가 누구냐? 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얘는 얼빵이가 좋아하는 블랙 프린세스 꽃대가 지금 세 번 잘라주고 세 번째 잘라주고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아, 얘도 이쁘다. 너는 누군데? 비비 웨이브.
비, 비.
웨이브.
웨이.
부.
부?
어, 비비 웨이브. 얘도 이쁘네요.
아.
조금만 하면서. 그 다음에 가지고 저희 집 아직까지는 꽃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음. 여러분들 지금 장마철인데도 여기 카페는 꽃이 이렇게 많아요.
오, 꽃이 이렇게 아, 많아요. 예쁜 꽃들이 많아요. 물병 자리별. 꽃 한 송이가, 한 송이씩 많이는 아니고 한 송이가 이렇게 폈는데 엄청 커요. 한 송이가 이렇게 커. 한 송이가.
엄청 크게 폈네.
어, 예쁘고. 어. 그래서 튼실하니 얘도 잎 좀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잎, 비도 오고 해서 잎 정리 하려고 했더만은 아들이 또 이렇게 찍고 있네요.
<laughs>
어.
뭐 이거 저, 나,
음, 얘는 삽목했는데 안 좋아.
어?
상태가 안 좋아, 안 좋아. 에칼리버, 엑스칼리버. 음.
어, 이게 얘가 아예 칼이었어?
음, 엑스칼리버. 삽목했어. 삽목했더만은 이렇게 안 좋아.
음. 아.
갈 것 같아요. 아, 얘는 보내줘야지. 가면은 보내줘야지.
음에. 나 이런 색이 왜 이뻐.
어? 저도 음.
아, 아, 아니요.
아마존카.
타 아마, 아마존 카.
타 아마존카. 어, 얘도 이뻐. 얘도. 얘도 예쁘고 예쁘게 폈잖아. 음. 제라늄 다 이쁜데 얘는 또 아, 스타브. 스타브이 나다케이. 내가 전부터 쇼츠 좀 찍었었는데 나다케이가 나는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때 색감이 해가지고 이렇게 피면은 너무 예뻐. 나다케이.
나 낙해.
나다케이고 봐봐, 얘는 봐봐.
엄마는 흰색 이런 걸 좋아하네.
아니, 나 빨강색 좋아해.
<laughs>
넬라 안타지아가 얼마나 꽃 욕심 없이 이렇게 많이 펴갖고 너무 예뻐요.
와, 끝내준다.
넬라 안타지아 진짜 예쁘지.
와, 뭐야. 몇 개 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켰어요.
<gasps> 와, 여기 환, 환타지입니다, 환타지. 이야.
아베카 툴판 콕.
아베카.
아베카 툴판 콕. 얘도 이쁘네요. 어, 얘도 이뻐.
난 왜 이렇게 처음 들어봐? <laughs> 카페 있는데도 처음 들어보는 게 많네.
<laughs> 아, 카페에 있어도 처음 저런 처음 들어 있었던 아이들도 있고.
엄마가 새로 들여온 것도 많지. 아, 그래? 있었는데도 내가 못 봐서 그런가 보다.
음. 리아 뭐야?
마르, 마르셀리아.
타마르셀인데 얘?
어?
아니, 타마르셀 얘 색깔 아니, 리아. 얘는 음, 얘는 내가 새로 들였었던 아이인가 보다.
리아 마르셀리아라고 돼 있는데? 근데 이 이름이 이상한데 마르셀리아 아니야 그냥?
아유. 그런가 봐?
리아가 두 번 들어갈 리가 없지.
리아 마르셀리아? 나도, 나도 이제 얘를 자세히 보고 있네.
<laughs>
근데 꽃은 예쁘다. 한 송인데. 한 송인데 이렇게 커갖고 예뻐.
음.
리아 마르셀리아. 어, 그런가 봐. 한 송이. 오메 나 가위 들고. 어이구.
<laughs>
<laughs> <laughs> 꽃대 자르다가 가위 들고. 어. 비청초.
비청초.
비청초 너무나 키가 커갖고, 에이, 봐봐.
미스코리아다, 미스코리아.
꽃대는, 꽃은 이렇게 이쁜데 너무 키가 커. 요, 요거.
<gasps> 와.
요렇게 커. 완전히 키다리예요, 키다리. <laughs> 키다리.
얘들이 자꾸 이 등 쪽으로 가고 싶어 하나 봐.
어, 어, 어. 자꾸 그쪽으로 가지.
어, 그쪽으로, 그쪽, 그쪽으로 가.
향기 뿜뿜도 이렇게 키가 크고, 어.
<gasps> 막 얘들, 지금 우리가 여기서 등을 올리니까 더 이렇게 잘하는 거 아니야?
비청초도 키가 크고. 아, 모르겠어. 아니, 얘네들은 원래 이렇게 키가 위로 크는 것 같아.
아, 원래 키다리들이야.
향기 뿜뿜도 엄청 크잖아. 응, 그치?
엄마는 아담한 거 좋아한대.
레드램블러. 여기는 다 키다리들만 모였네. 아, 레드램블러.
<laughs> 와, 레드램블러도 엄청, 이게 색이 두 가지라서 이쁘더라고, 보면은.
레드램블러 이쁘지. 응. 근데, 응. 근데 레드램블러도 엄청 키가 커. 꺼내야 되는데 잘라주고 싶은데 꽃이 있으니까 못 잘라주고 있어. 엄마 막 곧 잘라야 돼. 근데 비가 와서 좀 더 참았다가 이만큼 잘라야지. 딴만큼 잘라야 되겠지.
와, 근데 얘들은 진짜 하루만 딱 이런 시기에는 하루만 잘못 봐도 그냥 가보네.
어, 금방. 어쩌기 엄마 모임 가갖고 못 돌아버렸잖아.
음.
그랬더니 몇 개가 그렇게 가버렸다니까.
음, 아까워라.
아이고, 우리 송찬이 이쁘죠?
<laughs>
송찬이 나는 이뻐 죽겠어요. 꽃송이가 너무 크고 이렇게 이뻐요. 완전히 꽃송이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오, 나다케이가 여기도 또 있었다. 얘, 얘, 얘 더 이쁘다. 나다케이가. 아니, 꽃송이가 크고.
어? 나다키가 두 개 있는 거야, 그러면?
어, 나다케이 또 있었네. 음. 나다케이는 아마 이모가 보내줬는가 모르겠어. 그랬었던 것 같아.
음.
나다케이가. 나다케이도 이뻐요. 아, 우리 레드판다라 보여줄게요. 이렇게 작아져 버렸답니다. 레드판다라가.
와, 진짜 컸었는데, 대품이었는데.
<laughs> 그렇게 이쁘고 컸었던 아이가. 아유, 다시 이제 잘 키워봐야지.
음, 잘 커야 될 텐데.
예쁘게. 어.
얘는 아직 그래도 잘 크고 있지?
그렇게, 그렇게. 그러니까 꽃을 나, 너무 많이 피워줘서 이게 불안하다니까.
힘들어하나 봐. 힘들어하나 봐. 아, 엄마가 얘기한 게 그거지.
힘들어서 꽃잎이 이렇게 작아지는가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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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꽃을 막 많이 피우면 이제 갈 준비하는 거라고.
불안해, 불안해.
엄마, 그럼 얘들도 수명이 있어, 대충?
수명이 따로 있는 거는 아닌데 꽃은, 어.
삽목을 안 하면 어, 계속 키우면은 어느 정도 수명이 있, 있나? 얘들도?
근데 순간에 가버리니까 수명이 있다라고는 못 보겠지. 근데 또 이, 삼 년 키우다가 크면은 이렇게 삽목하면은 또 더 예쁘게 커.
음.
이게 얘는 K 시리야. K 시리즈도 이렇게 꽃송이가 크고 이쁘더라고 보면은.
K 시리아?
꽃, 꽃볼이 되게 크잖아. 예. K제라인데도 예쁜.
<gasps> 빵빵하구만.
K제라도 어, 예쁜 애들이, 예쁜 애들이 많아.
빵빵해. 걔는 진짜 꽃볼 빵빵해.
봐봐.
<laughs>
얘는 또 너는 누군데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거니?
아, 청춘투. 청춘투는 우리 아나님이 보내주셨어. 나도 청춘투는 처음이거든.
아,
근데 이렇게 꽃이 밑에서 안 보인 데서 이렇게 예쁘게 피워졌네.
진짜 이쁘다. 음. 와, 진짜 아나님이 참 고마워, 엄마.
이쁘지? 색깔이. 예. 예. 청춘투. 어, 그때 보내주셨고 개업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아, 이쁘다.
음, 진짜로. 어, 엄청 도움을 많이 주셨어, 아나님이.
어. 아래에서 크고 있어서 이쁘네.
음.
상승을 시켜줘야 되겠다. 이쁜 아이니까.
아하!
위로 올려 보내줘야지. 이렇게 예쁘다.
엄마는, 엄마가 귀한, 귀한 건 막 숨겨놓잖아.
예쁜 아이는. <laughs> 그러니까 밑에다 막 숨겨놔.
<laughs>
손님들이 달라니까.
여러분, 어머니가 꽃 주기 싫어갖고 막 숨겨놔요, 저 안쪽에.
<laughs> 안, 안쪽으로 숨겨놔.
<laughs>
손님들이 달라 할까봐. 어. 얘도 예쁘다.
엄마, 얘, 얘, 얘.
얘도.
스텔라, 스텔라.
얘도 예쁘다. 응. 봐봐.
와, 진짜 이뻐, 얘.
얘는 너무너무 많이 펴가지고.
여러분 봐봐요. 이쁜 건 다 밑에 숨겨놔.
송, 송, <laughs> 송범피.
<laughs> 성분비, 와매 누가 가져갈까 봐 아주 밑에다 꽁꽁 싸매놨네, 아주 그냥.
송범피 너무 예쁘다 진짜.
어, 어.
아이고, 꽃도 많이 피워주고.
아, 이거 얘 진짜 항상 눈이 가, 얘는.
어. 송범피. 그러니까 손님들이 눈독 많이 들여.
눈길이 가.
어. 그래도 임자 나오면 드려야지.
네.
맨날 안 팔아요 안 팔아요 하다가 또 주세요 주세요 하면 또, 또 드려보라 그냥.
어쩔 수가 없지.
에이, 에이.
그게 참 힘든 것 같아.
어, 그러게 말이다.
왜냐면 우리도 여기다 이제 디스플레이 해야 되는 꽃도 있고 한데, 뭐 어머니가 또 힘들게 키우신 것도 있는데 막 달라가면은 좀 난감해.
그러지. 근데 얘가 호닝페리거든?
응. 얘 이름이 뭐라고?
호닝페리, 호닝페리. 얘도 진짜 이뻐, 장미형으로.
이야.
야도 꽁꽁 숨겨놨지, 밑에다가. <laughs> 이뻐서.
<laughs> 여러분 가게 오시면 항상 밑을 보세요.
아유.
이쁜 거는 다 숨겨놨어, 엄니가.
엄마가 숨겨놨지. 근데 예쁘게 폈네, 얘도. 어, 잘 크고 있다.
음, 이뻐 이뻤어.
어, 잘 크고 있어.
저 밑에 있는 에카리는 되게 짱짱하게 잘 크네.
밑에. 음, 음, 얘는, 얘는 자리 잡아갖고 잘 크고 있어.
어, 얘, 얘 에카리는 진짜 잘 커.
봐봐. 예.
잘.
밑에 예쁜 애들이 다 숨어 있다니까.
아, 꽁꽁 숨겨놨어. 손님들 잘 안 보이게.
<laughs>
진짜 이쁜 건 다 밑에 있어.
라라 딜라이트 이렇게 예쁜 거 보세요.
라라 딜라이트.
아유, 예뻐 예뻐.
그러니까 엄마 손님들이 제라늄 하시는 분들은 다 와서 앉아 계셔.
왜? <laughs> 맞아. <laughs> 내가 숨겨, 내가 숨겨놓으니까 밑에다가 아래다가.
<laughs> 아이고, 이쁜 거 밑에 있는지 하고 다 밑에 보고 계셔.
아이고. 그러니까 다리 아픈 게 그냥 일어서서 보세요. 나는 그러잖아. 에이? <laughs> 오예치 보고 골라갖고 가시라고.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조금씩 키워본다 하고 키우신 분들은 아래치를 보지.
음.
예쁘니까. 어, 봄날엔, 봄날엔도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데 꽃은 지고 다시 또 피고 있는 것 같아. 봄날에. 야는 누구냐? 북 안드로메다.
북안드로메다?
엄청 꽃송이 크지?
이야,
아이고 이쁘다.
얘도 엄마 예전에 몸값이 비싸네, 어째.
안 들어보자. 응, 응, 얘도 비쌌지. 근데 지금, 지금만, 어, 어.
아, 얘 진짜 특, 아니 잠깐만, 엄마. 엄마 그대로 둬봐.
꽃, 응. 봐봐.
부간드로메다는 가운데가 원래 녹색으로 이렇게 된가?
어? 약간, 예, 연두, 연, 연두, 연두, 연두색이다, 약간.
아, 되게 되게 이쁘다.
예. 어.
와, 이거 부간드로메다 나 이렇게 자세히 본 건 처음이야.
음.
어, 특이하다.
꽃잎도 약간 말리면서 꼭 장미형으로, 약간 끝에, 어, 어, 말, 어, 어, 말리면서 분홍색이고.
어, 약간 끝에는 또 약간 빨간 분홍색으로 피네. 오.
다 이뻐요, 다 이뻐. 안 이쁜 아이들이 없어요. 봄이 불났어.
어?
얘는 봄이 불났어. 얘도 이쁘지.
음, 봄이 블라썸.
단단해가지고 봄이 불났어.
블라썸이라는 이름도 몇, 몇 개 있나 보네.
어, 어, 어. 예쁜가 봐.
전화 와슈.
전화 끊으시오. 어, 우리 동생이에요.
<laughs>
제우스의 꽃, 꽃대 따지고 두 개만 남겼어요. 그때 너무 많이 펴가지고 힘들어 할까봐.
어, 우리 쇼츠, 쇼츠를 올렸던 제우스의 꽃.
어, 어. 쇼츠하고는 많이 따지고, 어, 두 개만, 어, 올려 남겨놨어요.
제우스의 꽃도 쇼츠 많이 보, 봐주셔서.
마담 드 퐁 파드르.
파드루. <laughs> 마담 드 퐁 파드루.
꽃대가요, 이러, 이렇게 많이 욕심대로 올라오고 있어요. 얘도 불안해. 몸집은 작은데 이렇게 올려주면 어쩌냐고. 어, 어, 봐봐.
와, 얘는 뭐 희한하네.
어, 어.
밑에 말고 위로 쭉쭉 올라보네.
이로 꽃대가 늘씬해갖고 엄청 크게 올라오지.
어, 미스코리아네 여기도.
음, 라푼젤. 얘는 라푼젤.
이름 자체가 아직 품질이에요.
예, 라푼젤. 엄청 꽃송이 크지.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이렇게 해도 남아요. 라푼젤. <laughs> 라푼젤. 로사린다, 로사린다 좀 지고 있다 지금. 꽃대가 약간.
엄마 꿈이 로사린다 대품 만드는 건데.
꽃대가 로사린다 크게 해가지고 하나 가득 해서 키우는 거.
어.
어.
이 엄마
얘는 안나카레니나.
안나카레나. 어, 아, 우리 집도 여기도 이쁘게 폈다.
안나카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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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카레나 이쁘잖아.
안나카레나. 아, 원래 이렇게 축, 다 축축 처진 줄 알았는데 되게 빵빵하게 피네요, 우리 집은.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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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빵 이렇게 이렇게 똑 부러져 갖고 또, 어, 어.
그때 공방 이모 집은 이렇게 안 폈는데, 어, 다 수그려져 있었는데, 음, 뒤쪽이 예뻐.
이렇게 수그려져 갖고 이, 이 하얀 쪽이 이쁘지? 이쪽이. 근데 근데 나는 이렇게 빵떡이 된 줄 몰랐거든?
그러니까.
<laughs> 빵떡이가 됐어. 야, 이는 목가시, 그 유명한 목가시, 목가시예요. 목가시도 지금 꽃대가 너무 막 많이 올라오고 있단 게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목가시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
엄마 지금 다른 데는 집, 다른 집은 다 꽃이 져갖고 난린데.
<laughs> 꽃대. 꽃이 지고 잘라주고 집에서도 난린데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
난린데 아주 여기는. 또 이모 전화 슈.
우리 아리 또 스탑 아니타. 너 전화 지금 못 받는단 말이야. 끊어야. 스탑 아니다.
<laughs>
스탑 아니다. 눌러줘 버렸다. 말하고 있다. 지금 방송 찍고 있는데 너 전화 못 받는데 왜 자꾸 전화를 하는 거니? 응. 여, 스탑 아니다.
이모 지역 방송 좀 꺼줘.
이따, 이따, 이따 통화하게.
바로 전화할게. <laughs>
봐봐. 스탑 아니타는 안 키울 수가 없어.
스타브 아니타?
이런, 어, 어.
이쁘다.
에이, 겁나 이뻐. 네 목소리도 다 들어간다. <laughs> 아, 스탑 아니다. 어.
아, 이쁘다, 스타 와니타도.
얘는 누구나 다 품고 가야 된다니까.
아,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버릴 수가 없어.
아, 엄마가 추천하는 건가?
없으면은 다시, 에, 다시 드리고 다시 드리고. 꽃도 많이도 피었다 또.
삽목해놨어?
어.
삽목했어?
삽목이가 있을까? 있을 거야 아마. 있겠지?
<laughs> 막 밑, 밑에 조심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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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네 다.
<laughs>
응.
아이고 이뻐.
<laughs>
얘도 나 얘, 얘, 얘 아래는 잘못 봤거든. 그 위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예쁘게 폈네.
음.
응, 진짜 이쁘지.
음.
어머머, 너 꽃대 꺾이면 안 된다. 맨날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다 꽃대 꺾이고 꽃송이 꺾이고 그래요?
저 반대쪽 가봐. 반대편.
심. 심 로얄즈. 얘는 심 로얄즈.
심 놓아야지.
심 시리즈고 하나 있어요. 심 로얄즈. 꽃이 거의 지고 있는데 예뻐서 못 따고 있어요.
<laughs>
<laughs>
반대편으로 가볼까?
음.
아이고, 이게 안 흔들리는 이 장비가 약간 지금 안 돼갖고 천천히 찍, 어, 천천히 찍으려니까 힘드네.
아, 흔들려? 흔들려?
<laughs>
<laughs> 미스 예. 미스 예라는 꽃이야. 얘는. 얘도 이뻐.
아,
어, 얘도 이쁘고. 조울 장미. 나는 이렇게 빨간 장미가 예뻐. 얘도 거의 지고 있다, 꽃이. 꽃이 지고 있어.
얘 이름이 뭐라고 엄마?
터키시 커피도 얘는 조울 장미.
조울 장미.
조울 장미. 얘는 미스 예. 미스 예처럼 아주 이쁘다.
응.
깔끔하고 깨끗하니 이쁘다. 오호호, 너는 꽃대가 또 수그러진다. 얘가 누구였는데 어디로 숨어버렸네. 얘는.
얘는 터키시 커피?
음, 터키시 커피.
터키시 커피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음.
요즘에 리갈이 한번 유행을 확 탔다며 지금.
아, 진일. 음, 진일이.
먹님 덕분에. 응?
어, 얘는 진일이. 어? 그래가지고 없어서 못 사, 아주. 근데 오늘 오신 분은 얘를 애기만 찾아 키울 수 있다고 삽목 애들이 아직 삽목했는데 뿌리가 아직 안 났거든.
응.
그래서 그런 애들은 못 줘.
응.
드릴 수가 없어. 아무리 키운다 해도 어느 정도 그래도 뿌리도 나고 좀 성장을 해갖고 튼튼할 때 드려야 되는데 아직은 못 드리겠어.
그러니까. 막 우리도 다 팔 수가 없는 게 가서 또 좀 죽는, 죽는다기보다는 또 가서 안 될까 봐.
그러지. 예. 얘도
어.
비청초 얘는 아주 몸, 몸뚱아리는 이런데 봐봐.
이렇게 크다니까?
야, 엄마, 얘가 진짜 빵빵이네, 빵빵이.
꽃송이 하나가. 그래서 진짜 빵빵이다.
진짜 빵빵이.
꽃볼, 꽃볼 빵빵 아주.
꽃볼 빵빵. <laughs> 아주 빵빵.
우와, 꽃볼 빵빵. 어.
빵빵 해보면 꽃볼 빵빵.
이렇게 비청초가 키가 크면서 이렇게 꽃볼이, 응.
엄마, 나는 내가 여기 오자는 이유가 얘거든.
꽃볼도, 꽃볼도 커요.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어, 밑둥이 봐봐.
와, 완전히.
얘는
아니, 더 커진 것 같아. 얘는 뭐 갈수록 더 커지는 것 같아.
완전히 거인 됐어, 거인. 오래, 오래, 오래 컸어.
거인 됐어, 거인.
어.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꽃도 계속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
와.
엄청 커가지고.
와. 장난 아니야, 얘 진짜.
꽃볼이, 꽃볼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니까. 예, 얘가.
완전히 대품이.
응, 응. 너무너무 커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커, 완전히 크지?
장난 아니네.
응.
응.
아스트리드.
나 아스트리드 너무 좋아.
아스트리드 역시. 얘도 아직까지는.
아니, 엄마, 우리, 우리 여기 오니까 색이 내가 봤던 그 색이 딱 나오는 것 같아.
어, 어, 그런다, 야. 얘도, 여기도 그렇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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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완전히 핑크했었던 게 아니고 약간 살몬색으로.
음, 음, 음. 나 살몬색, 맞아.
그지, 그치, 그치.
어, 완전 핑크.
나는 이 색깔을 원했거든.
거기서는 화원에서는 좀 진했어.
거기서, 음, 빛이, 예, 빛이 좀 부족했었던가 봐. 근데 나는, 아, 햇빛이, 햇빛이 너무 많아서.
아니지, 거기가 너무 빛이 많았지. 음, 여기가 조금 부족한 게 이쁘게 핀 것 같아, 오히려.
그때는. 음. 나는 얘 살몬색이 이게 좋거든. 이렇게 핑크보다는.
나도. 그래서 나 우리는 당연히 아스트리드는 이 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꽃빛 가니까 완전 핑크였어.
핑크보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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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었지. 가니까, 아, 완전 핑크여갖고. <laughs> 맞아, 완전 핑크였어.
음, 그러니까 이게 엄마 꽃, 이런 제라늄 이런 꽃은 빛 조절로도 또 색이 이렇게 변- 변하나 봐.
음, 그런 것 같아.
색을 좀 할 수 있나 봐.
응. 집에서 이제 키우는 그 사람들 성향이 달라서. 블랙맘마를 이렇게 써놨대?
블랙, 어머, 나 블랙맘마 꽃 처음 봐.
블랙, 블랙맘마.
이쪽으로 가져봐. 약간, 약간 그쪽.
네, 블, 블, 블랙맘마. 꽃 예쁘게 폈다. 꽃대도 잘 올려주고 엄청 많네, 꽃대도.
아, 아니 난 엄마 블랙맘마가 이 잎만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꽃도 이쁘네.
이쁘지? 네. 응? 응. 꽃 색깔도 이쁘고. 응.
아, 그렇구나. 와, 블랙맘마 이쁘다.
이쁘다. 블랙맘마도 이뻐. 잎 자체가 초콜릿색이어갖고, 어, 어, 나오니까는.
아니 난 그니까.
블랙맘마도 이쁘고.
오. 자, 엄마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다 이뻐, 다 이뻐. 어이.
<laughs> 이거 하다 보면 끝도 없어.
스미스. 스.
<laughs> 얘기 꽃이 많아갖고.
미, 미시즈.
<laughs> 미시즈.
지에이치 스미스. 향 나는 거. 얘도, 어, 어, 얘도 향 나잖아.
지에이치 스미스. 아, 향나?
멍님이 소개했었던.
아, 그래?
얘도, 얘도 삽목 많이 해놨어요.
어?
얘 향 좋아요, 얘도.
아, 얘 딱 그거다, 엄마.
어, 좋지, 좋지.
아니, 목욕탕에서 난 그 냄새. <laughs>
<laughs> 얘도, 어.
아, 목욕탕, 목욕탕 냄새다, 이거.
그러니까 꽃도 이쁘고, 꽃도 이쁘고, 어, 이쁘다니까.
아, 향 좋다, 이거.
근데 나는 얘를 또 보여주고 싶다는 거 아니니? 얘도 밑에다 꽁꽁 숨겨놨지롱.
<laughs> 얘, 얘는 뭔데? 마, 음.
조엔, 조엔 호치스.
아, 조인 호치슨.
스텔라, 얘가 기야.
아, 얘가, 와, 호치.
얘가 밑에다가 엄청 봐봐.
아니, 우리 가져왔을 때도 꽃, 꽃 이렇게 안 피웠던 것 같은데?
꽃이. 없었지, 없었지.
그지? 아, 맨- 내가 엄마 그때 호치슨 이름만 듣고 꽃은 못 봤었어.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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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피워갖고 이쁘다니까.
호치슨도 이렇게 이쁘게 피구나.
얘는 우리 그 온샘이 언니가 처음에 선물 줬던 거.
아, 아, 그때 주시, 그래서 그때 주셨던 거?
어, 어, 맨 처음에 주셨던 거.
아, 아, 맨 처음에.
예쁘게 키우라고. 어, 나 오픈하기 전전에 줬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폈어.
음,
얘는 작년에 줬을 거야 아마. 어.
음.
온샘이 언니 도움 많이 받았지.
그러니까 해바라기 이모하고 온세 이모가 진짜 도움 많이 주셔.
온샘이 언니가 많이 주시기도 하고. 어, 봐봐요. 예, 봐봐.
우리 아니었으면 힘들었을 거예요.
얼마나 이쁘냐. 얘도 자랑하고 싶었어. 우리 집에 피어있는 꽃들이랍니다. 터키시 커피는 이렇게 다시 많이 피고 있어요. 터키시 커피가 다 졌는데 다시 또 이렇게 많이 피고 있다니까.
와,
봐봐요.
와, 얘 진짜 얘도 엄청 장난 아니네.
응. 터키시 커피도 얘도 대품으로 만들라고요.
어, 완전, 아니 지금도 대품인데?
얘는 어, 지금도 대품인지 이제 더 크게 또 키워봐야지. 응.
얘 진짜 잘 크네.
어. 아니 꽃들이 다 지더만 다시 이렇게 또 꽃들이 다 피고 있어. 하이의 프린세스. <laughs> 이쁘지? <laughs> 나는 다 저불고 다 잘라버렸거든 꽃을. 근데 이렇게 또 다시 피워가지고 봐봐.
아, 지금 다른 집들은 지금 꽃 다 져갖고 난리인데 여러분이 여기 카페 오시면은 꽃 보실 수 있어요.
응. 얼마나 얼마나 이쁜가 몰라. <laughs> 하이의 프린세스.
얘가 진짜 이쁜데 난 얘 그 캉캉이치마 같은 거 얘, 얘가, 얘가 진짜 이쁜데.
구경. 음. 음. 마션이 오브 뷰티.
어, 뷰트 마션이 오 뷰트.
근데 얘는 졌어. 얘도 지고. 잘라줘야 되겠다.
음,
얘도 여기까지 잘라줘야 돼.
얘가 진짜 이, 피면 이쁜데.
예. 오, 오브 뷰트가. 얘도 꽁꽁 숨겨갖고 지금 얘가 하나 있는가 모르겠어. 얘도.
<laughs>
<laughs> 그 꽃을 막 잘라버려 엄마. 어, 그러면은 꽃이 안 보이면 안 사가거든. 근데 <laughs> 꽃이 이쁘게 폈으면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laughs>
아이고. 얘만 여기까지만 찍을까?
우리 집, 예, 우리 집 꽃자락.
저, 저쪽, 저쪽.
아, 아직까지 그래도 꽃이 있어요.
이렇게 한번 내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
아직까지. 음, 음. 한번 쭉 한번 돌아갖고 보여드려봐.
아이고, 짐벌이 오, 오늘 배터리가 없어갖고 약간 흔들리는 건 좀 양해해 주세요. 카메라가 좀 흔들리네.
음.
야,
그때
카페가 여러분 여기 통창도 있는데 통창으로 보이는 것도 되게 이뻐요. 한번 놀러 오세요.
통창으로 비추는. 음.
음, 분위기가 좋습니다.
손님들이 더 좋아하잖아. 통창에 비추는.
<laughs> 그러니까
얘 한번 지금 엘브루스가 이렇게 이쁘다. 엘브루스가 근데 꽃대가 봐봐.
그 등, 등에서 막 빼줘야 돼.
아주. 우, 꽃대가 키가
오히려 카, 카메라가 지금 그 있은 게
봐봐. 완전히 날씬이. 뭔 꽃대가 이렇게 치솟은데? 진짜로. 오, 그러지.
와, 엄청 올라왔네.
엘브루스. 너무너무 키가 큰 것 같아.
꽃 이쁘다.
완전히 키다리 꺽다리야. <laughs> 꽃이 참 예쁘다. 이제 자세히 보니까.
음,
그린 그린 했다가 하얗게 좀 피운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이 그린색에다가.
아, 약간 그, 그러네.
엘브루스 예쁘다. 어, 예쁘다, 예뻐.
역시 엠마누엘은 어디서 피나 이뻐? 엠마누엘. 오, 종이같이 이쁘지. 딸딸딸딸딸 이파리가 말렸어. 응?
<laughs>
<laughs> 한 송이를 찍어봐. 얼마나 딸딸딸 말려갖고 이쁘냐. 다 이뻐요. 다 이뻐요.
남은 건 엄마 다음에 또 소개하고.
다 이뻐요.
엄마 마지막에 마, <laughs> 마지막에 어떻게 하지?
다음에 또 봬요. <laughs> 끝.
어? 끝!
영미네 제라늄 자랑 끝.
<laughs> 끝!
<laughs> 배이냐? 이렇게 들까? 이렇게?
응.
어, 앤틱 로즈를 물꽂이를 해놨는데 공중뿌리가 좀 있길래 넣어놨더만 뿌리가 이렇게 예쁘게 너무 깨끗하죠?
음, 잠깐만.
너무 예쁘게 해놔서 자랑하고 싶어요. 어, <laughs> 앤틱 로즈도 엄청 이쁘거든, 꽃이.
야, 이게 쿠키 영상으로 들어가야겠네.
장미형으로. 아, 너무 이뻐.
<laughs> 어머니가 갑자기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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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먹고 찍었다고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어. 하얘갖고 깨끗해. 음, 다시 영상 껐다가 다시 또 켰어요.
쿠키 영상이에요.
어.
끝!
네, 끝.
<laughs>
<laughs> 너무 예뻐.